안녕하십니까. 수도직업전문학교에서 신재생에너지 전기기능사 강의를 맡고 있는 김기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저희 전기기능사 신재생기능사 취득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흔히들 전기기능사에 대해서는 많이 정보들이 있어서 알고 계신데 신재생 태양광기능사라고 하면 좀 생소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즘에 나라에서 태양광 사업 쪽으로 많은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들은 이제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런데 이 신재생 태양광 기능사라고 하는 것도 국가 자격증으로 엄연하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과정에서는 저희 두 가지 과정을 취득을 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과정 소개에 앞서서 취업이 잘 되는 자격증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직업훈련학교라고 하면 취업 쪽으로 연계가 되기 때문에 관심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고용노동부에서 어, 여기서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 자격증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 자격증, 어, 자격증 전체에 대한 소개와 그 다음에 국가기술 자격증에 대한 소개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는 실제적으로 보는 국가기술 자격증에는 전기기사 자격증, 그리고 전기산업기사, 전기기능사, 이렇게 전기 관련 쪽에 있는 자격증들이 상위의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관심도 많은 반면에 많은 쓰임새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소개를 드리자면, 처음 전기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등급이 많이 나눠져 있는데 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이 체계를 보시면 기능사, 기능사라고 하는 게 가장 입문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격 요건이 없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참가를 하셔서 자격증 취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능사 위의 단계가 산업기사, 그리고 그 상위 단계로 기사 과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전기 쪽으로 일을 하시더라도 기능사 자격증만 가지고 오랫동안 전기 일을 하시기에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기사, 기사까지 상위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평생 이제 노후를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실무 경력이 일 년이 있으시게 되면 산업기사를 볼 수 있는 자격이 생기고요. 그리고 산업기사를 취득을 하고 일 년 동안 경력이 있으면 기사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능사를 취득을 하시고 이 년이 있으면 또 기사를 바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외에도 어, 학력이라든지, 그러니까 전기 관련 학과를 졸업했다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기사 자격증을 바로 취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전기라고 하는 분야가 굉장히 쓰임새가 많다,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전기 쪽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태양광 기능사하고 전기기능사 그 두 가지 과정이 있는데, 먼저 출제 기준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격증이라고 하는 거는 어, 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자격증을 우리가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검정형, 검정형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과정평가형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과정평가형 쪽으로 많이 자격증 과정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전기에서는 아직 검정형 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정형 시험은 과목마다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쉽게 말하면 일 차 시험하고 이 차 시험 두 가지 과정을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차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 객관식 육십 문제를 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과목에 따라서 작업형이 있고, 그 다음에 필답형이 또 있습니다. 필답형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주관식 시험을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소개를 해드리는 태양광 과정의 경우에는 일 차는 객관식 시험 육십 문제로 진행이 되고, 그리고 필답형 같은 경우에는 주관식 시험으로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가지 다 육십 점 이상 획득을 하셔야지 합격이 돼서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뭐 자세한 내용을 이제 말씀드리기보다는 요러한 출제 기준들이 큐넷에 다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산업인력공단에서 운영하는 큐넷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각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출제 기준들이 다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제 기준을 통해서 문제를 출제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학교를 다닐 때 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볼 때 시험 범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험 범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출제 기준들이 다 명시가 되어 있고, 각각 태양광 뭐 설비라든지 어떻게 시공을 하고 보수를 하고 이런 부분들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처음에 자격증 공부를 할 때 이런 출제 기준만 보고 공부를 하게 되면 상당히 어렵게 이제 느껴지거든요. 용어들도 굉장히 생소하고, 그래서 쉽게 이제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는 이런 출제 기준들을 다 녹여낸 게 바로 이제 기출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기출문제가 중요하다, 뭐 기출문제를 풀면 합격을 할 수 있다, 이런 말들을 이제 많이 듣고 있는데, 사실은 이 기출문제라고 하는 게 출제 기준들을 녹여낸 것들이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함으로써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교에서는 수업 방식이 이렇게 일단은 어떤 어, 과정에 들어가든지 가장 어려운 것들이 처음에 용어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어렵습니다. 생소한 용어들도 있고, 전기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공식들이 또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렵게 느껴지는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용어에 대해서 하나하나 쉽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아, 그렇게 되는구나, 이해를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능력을 어, 최종 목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들을 쭉 보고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실제로 기출문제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거는 필기에 대한 출제 기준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실기에 대한 출제 기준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까 필기하고 실기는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이론적인 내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공부하시기에 훨씬 이제 편한데, 필기하고 실기가 가장 다른 점이 어, 필기 부분에서는 신재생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반면에 실기 같은 경우에는 신재생 에너지는 포함되어 있지 않고 오로지 태양광, 태양광에만 초점을 맞춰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은 대, 그 범위가 훨씬 좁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에서 충실하게 수업을 하시면 실기 과정도 뭐 주관식이기 때문에 어려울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어, 반복적인 학습, 기출문제를 통한 반복 학습과 이런 이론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해 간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실기에 대한 기준들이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본 과정의 특징이 태양광 기능사 자격증과 전기기능사 자격증 두 가지를 취득을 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이따가 과정 소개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삼 개월 남짓한 아주 짧은 시간에 두 가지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기기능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많은 관심이 있어서 어떻게 뭐 전기를 다루고 자격증을 따고 이런 부분은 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출제 기준이 어떻게 되고 어떤 부분에서 공부를 하는지 이런 부분은 사실 좀 생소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크게 전기 이론과 기기와 설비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을 거쳐서 문제가 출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전기의 본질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뭐 원자와 분자 뭐 이런 걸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전기장에 의한 부분, 자석에 의한 뭐 자기 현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류, 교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이런 부분들은 자료를 나중에 이제 시간이 있을 때 다운 받으셔서 차근차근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보실 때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용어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입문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지만 이 용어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접근하게 된다면 어 좀 전기라는 것이 굉장히 좀 재밌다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출제 기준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많죠. 이렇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기출문제를 통해서, 기출문제라고 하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출제 기준을 녹여가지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완벽한 어, 수험 대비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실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시험이 작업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여기는 시간이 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작업하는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섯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삼십 분 정도 감독관이 나와서 지시사항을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시사항들을 숙지를 하시고 실제 작업하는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입니다. 그래서 네 시간 삼십 분 안에 원하는 과제에 대해서 동작이 된다. 그리고 각각의 채점 기준을 통과를 했다. 그래서 육십 점 이상이 되면 합격이 되는 거죠. 최종적으로 일 차, 이 차 합격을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세부적으로 여러 가지가 나와 있지만, 어, 우리도 이제 수업을 통해서, 어, 기출문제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작업형이기 때문에 요거는 머리로만 아는 거하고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 실제로 실습을 해보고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이 당락 여부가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과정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자료는 수도직업전문학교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보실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가져왔는데요. 여기 전기기능사 그리고 신재생 태양광 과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 기간은 총 육십칠 일, 하루에 네 시간 수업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부담 없이 하루에 반나절만 투자를 하시고 삼 개월 정도만 학습을 하시면 충실하게 따라와 주신다면 이 전기기능사와 태양광기능사 두 가지 자격증을 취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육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전기 전공자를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비전공자들을 대상으로 편성을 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그리고 재밌게 따라가실 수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처음에 이제 전기를 이제 입문하시는 하는 분들이 굉장히 부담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렵게 느껴지는 게 아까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용어라든지 공식이라든지 그리고 수학적인 그런 내용들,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전기가 이제 이루어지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과가 아닌 문과 계열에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려운 부분들이 아니고 간단한 용어나 이런 개념을 통해서 우리가 학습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걱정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비전공자 사전학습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강제사항은 아니고요. 희망자에 한해서 아, 내가 수업에, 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용어 같은 것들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그래서 사전적으로 이런 자료라든지 동영상은 제공을 하는 데가 여럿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동영상뿐만 아니라 본 과정이 개설되기 전에 일주일 정도 전에 한 삼 일 정도 아니면 이 일 정도 하루에 네 시간 정도 수업을, 본 수업을 들어가기 앞서서 용어라든지 이런 간단한 얘기들을 통해서 어, 본 수업에 들어갔을 때 부담감을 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부담을 갖지 마시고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게 그 과정이고요. 그리고 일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전기기능사 그리고 신재생 태양광 기능사에 대한 과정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정보도 큐넷에 가보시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날짜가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잖아요. 저희 과정의 가장 큰 특징이 날짜가 이렇게 시험 일정에 맞춰 가지고 과정을 편성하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력도 높고 또 성과가 높습니다. 그렇게 이제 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보시면은 이제 합격률에 대한 부분인데요. 합격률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전기기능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오래된 자격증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천구백칠십팔 년도부터 이제 시작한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칠십팔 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많은 응시자들이 있고 합격과 어, 뭐 불합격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주목을 할 게 합격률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죠. 전기기능사라고 하는 게 어, 알다시피 굉장히 어려운 자격증이 많습니다. 사실 어려운 자격증이 많고 그만기 때문에 어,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그만큼 대우를 또 많이 해주는 부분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능사임에도 불구하고 기능사면은 입문자를 대상으로 하는 첫 번째 단계인 자격증인데, 기능사임에도 불구하고 합격률을 보시면은 합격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거의 기사급 합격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만큼 난이도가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격률을 전체적으로 봐도 삼십 퍼센트 정도를 전후로 왔다 갔다 이제 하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육 년도 후반부터는 시험 방식이 씨비티라고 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씨비티라고 하는 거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요게 이제 컴퓨터거든요. 컴퓨터 기반으로 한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을 볼 때 문제가 문제은행에서 돌아가지고 추첨을 해서 문제가 나오죠. 그거를 푸는 것처럼 요 문제도 똑같은 방식입니다. 그런데 칠십팔 년도부터 된 시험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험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랜덤을 통해 가지고 육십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풀어서 삼십육 문제 이상을 맞추시면은 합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 방식으로 시험이 바뀌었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조금 생소하다 이렇게 느끼신 분들도 많지만 사실 이천십육 년도 이후부터 계속 시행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격률을 비교해 보시면은 씨비티로 바뀌었다고 해서 특별히 그렇게 큰 변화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시험 방식이 바뀌었다 이렇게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시험만 합격을 해서 안 되죠. 일 차 시험을 합격하고 이 차 시험까지 합격을 해야지 최종적으로 자격증이 나가는 거거든요.
자, 일 차 시험에 패스를 했다. 그러면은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실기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시험을 합격을 하고 이 차 실기 시험에 지원을 했다가 만약에 떨어졌다 그러더라도 다시 일 차부터 보는 게 아니고 이 년까지는 자격 요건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 안에 실기를 도전하셔서 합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실기 같은 경우에는 합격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자, 여기 실기를 보시면 어, 구십 퍼센트, 뭐 팔십오 퍼센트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조금 많이 낮아지긴 했어도 거의 육십삼 퍼센트 정도에 육박할 정도로 합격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 필기만 합격을 하면 실기는 그냥 가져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요 합격률은 사실 허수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는 게 맞거든요. 이거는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합격률을 요거를 예로 들겠습니다. 육십구 퍼센트라고 돼 있지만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순수 합격률은 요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반인하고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금, 금손이다, 뭐 똥손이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작업적으로 할 때도 굉장히 기능적으로 숙달한 분이 많은데 여기에 공고생들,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금손이겠죠. 이런 금손 학생들이 시험을 보는데 이런 학생들에 대한 합격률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육십구 퍼센트라고 하지만 실제로 체감하는 합격률은 필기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언제 느끼시냐면은 그냥 단순히 합격률만 보고 시험장에 갔다가 시험 보러 갔어요. 그런데 한 고사장에 보통 이십 명 정도가 시험을 보는데 오, 이렇게 합격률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면 이, 칠이 십사 해서 열네 명 정도가 합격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보면 다섯 명, 여섯 명 요 정도밖에 합격 인원이 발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합격률이 높다고 쉬운 시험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 접근하시는 분들이 실기를 할 때 오, 너무 어렵다. 왜 합격률에 비해서 이렇게 어렵지? 이렇게 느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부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수도직업 전문학교에서는 체계적인 수업과 그런 정보들을 통해서 합격률들을 높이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까지는 큐넷에서 공시한 합격률이고 요게 이천십팔 년도까지 이제 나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천십구 년도 합격률을 이제 비교를 한 그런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이제 큐넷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어, 공식적인 합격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회차별로 삼십 퍼센트 내외로 해가지고 합격률이 형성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여기는 일, 이, 삼, 사 회차가 있지만 거의 대동소이한 합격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기 같은 경우에는 어, 전에 결과를 보시면은 이 합격률은 일 년에 네 번 시험을 보는데 그 네 번 본 거의 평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균 합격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일 년에 네 번 시험을 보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에 대한 합격률이 사실 조금씩 다릅니다. 그 회차의 문제가 어렵고 쉽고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어, 일 회차 때는 거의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 회차 오십팔 퍼센트, 그리고 사 회차가 오십사 퍼센트. 시험이 이제 어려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오십사 퍼센트라고 해도 실제적인 합격률은 훨씬 더 떨어지겠죠. 보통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은 거의 맞을 겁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저희 수도직업 전문학교에서는 실기 합격률이 오십사 퍼센트에도 불구하고 육십칠 퍼센트에 육박하는 합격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것들이 처음 하시는 분하고 그 다음 재수생하고 여러 가지 편차가 되어 있어 가지고 많은 정보들이 섞여 있지만, 저희 통칭해서 봤을 때 필기 같은 경우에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그리고 실기는 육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합격률을 그동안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수도직업 전문학교에서는 이 육십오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가 최저 합격률이라고 하는 거죠. 이 삼십사 퍼센트와 육십오 퍼센트 요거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좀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태양광 기능사에 대한 그런 합격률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얘도 좀 차이가 있어요. 아까하고 전기기능하고는 좀 다르게. 자, 보십시오. 필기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 육십 문제를 똑같이 봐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 신설된 자격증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해가지고 데이터베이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합격률이 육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칠십팔 퍼센트, 이 비정상적인 그런 합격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필기 시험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육십 문제를 육십 점 이상, 그러니까 삼십육 문제 이상을 맞히면 합격이 되는데, 아까 전기기능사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난이도가 좀 쉽다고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실기를 보시면 아까 실기 같은 경우에 필답형 주관식 시험으로 우리가 이제 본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합격률을 보시면 굉장히 편차가 커요. 처음에는 삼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십육 퍼센트, 뭐 이렇게 가다 팔 점 팔 퍼센트의 합격률이 나온 적도 있고 오십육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굉장히 편차가 큽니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떻게 됐느냐 보면 이 실기 합격률 자체가 굉장히 낮아졌어요. 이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거의 기사급 합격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 수도직업 전문학교에서는 이렇게 적은 실기 합격률에도 불구하고 육십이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합격률이 필기 같은 경우에는 팔십에서 백 퍼센트, 그리고 실기 같은 경우엔 육십에서 백 퍼센트. 이렇게 백 퍼센트를 쓴 거는 저희 과정 중에 전원 합격자가 있다는 이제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범위 안에서 충분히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정리하는 단계로 왜 수도직업 전문학교인가, 이런 슬라이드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로 난 사십 년 전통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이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고의 강사진과 함께 그리고 전기 입문자를 대상으로 한 커리큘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기 전공자가 아닌 전기 입문자, 뭐 이과 계열이 아닌 문과 계열, 뭐 공부를 내가 좀 많이 안 했다 이런 분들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자, 전기 입문자를 대상으로 한 커리큘럼, 그리고 시험 일정을 고려, 그래서 이 회차, 일 회차 이렇게 직면한 수업 과정을 설계를 해서 최단 시간 내에 최고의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 합격률을 이제 보여드렸죠. 그리고 어, 이건 수업에 대한 부분이고, 그리고 직업 전문 학교의 최종 목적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제 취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희는 취업 전담팀을 구성을 해서 수도 직업 전문 학교만의 취업 지원 절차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취업 연계기관 이제 스물다섯 개 엠오유를 체결한 기관과 협력해서 취업 지원, 그리고 취업 설명회, 취업 관련 어플 여러 가지를 제공해 드림으로써 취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이거는 이제 저희 과정에 들어오시기 전에 아까 입문자를 대상으로 어, 수업이 진행된다고 말씀드렸죠. 처음에는 다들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내가 될까? 이과가 아닌데 될까? 항상 궁금하게 계세요. 그런데 이제 수업을 하시고 한 이 개월 정도 하시면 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가 지나면 아, 된다 확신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바탕으로 해서 시작을 하시면 자, 누구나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좋아하는 말을 이제 한마디 말씀드리고 어, 과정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어, 시작이 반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죠. 굉장히 이제 고전적인 말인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사실은 사실일 수도 있고 거짓말일 수도 있죠. 시작이면은 시작인데 그게 왜 이제 반이라고 하는지. 그래서 물리적인 시간으로 따졌을 때는 시작은 시작일 뿐이죠. 하지만 심리적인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했다. 내가 이 세계에 발을 들여놓은 것만으로 이미 반을 달성을 하셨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나 고민을 많이 합니다. 뭘 할까? 좀 준비를 해야지. 내가 지금 해도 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시작을 하십시오. 이미 반은 달성하시는 겁니다. 나머지 반은 수도직업 전문학교에서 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